긴급 브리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언론 담당관 이상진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오늘 온라인 긴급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언론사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염태영 수원시장으로부터 코로나19 해외 입국자 관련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예. 수원시장 염태영입니다. 코로나19 예방과 확산 방지에 노력해 주신 수원시민 여러분 그리고 의료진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브리핑은 우리 시의 코로나19 현재 상황과 대응 상황, 특히 최근 들어서 급증하고 있는 해외 감염 유입 사례에 대한 특단의 대처 방안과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수원시 확진자 현황입니다. 3월 24일 오늘 현재 검역소 수원 확진자 4명을 포함하여 수원 지역의 확진자는 총 30명입니다. 확진자 중 11명이 완치되어 퇴원했고 19명이 경기도 내 지역 의료기관에서 격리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시가 현재 코로나19와 관련해서 관리하고 있는 시민은 293명입니다. 의사 환자 9명, 유증상자 103명, 자가격리 66명, 능동감시 115명입니다. 이렇게 분류된 관리 대상에서 해제된 분은 총 5,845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 시 자가격리 임시생활시설에는 현재 18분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일자별 현황과 추세 등 우리 시의 종합적인 코로나19 대응 상황은 우리 시 홈페이지에서 상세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시는 질병관리본부 경기도와의 긴밀한 협력하에 우리 시 전담으로 파견된 역학조사관과 함께 확진자의 이동 경로, 접촉자 등 모든 관련 사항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해외 유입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유입, 종교기관과 같은 집단 감염, 그리고 최근 해외 유입으로 이어졌습니다. 지역사회 감염의 악순환 고리를 끊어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 시 역시 3월 8일 17번째 확진자 발생 이후 검역소 확진자를 포함하여 총 14명이 해외 방문력 또는 그 가족관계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지금까지 수원 확진자 발생의 절반에 가깝습니다.
특히 어제 발생한 23번 확진자는 3월 17일 프랑스에서 귀국하여 20일 가래, 코막힘, 발열 등 이런 증상이 발현해서 22일 영통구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체 채취 이후 어제 23일 오전 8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오늘 새벽 23번 확진자의 가족인 24번, 25번, 26번까지 가족 전원이 양성 판정을 받아 격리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만일 17일 귀국 시점부터 우리시 관리 대상에 포함되어 있었다면 혹시나 모를 지역사회 감염을 선제적이고 능동적으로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에 수원시는 감염병 해외 유입에 대한 대정부 건의와 우리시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이 표만 잠깐 말씀드리면 우리 시는 지금까지 30명의 확진자 전체가 어떤 경로로 감염이 됐는지 전부 다 감염 경로가 이미 밝혀진 바 있습니다. 이를테면 수원 확진자 첫 번째 분은 우리나라 그 확진자 15번째 확진자가 되겠는데 이분은 우한으로부터 왔고 그 가족 관계 안에서 세 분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수원 지역 확진자는 대구로부터 온 가족으로부터 비롯됐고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대구 신천지와 관련돼서 확산된 집단 감염의 유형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17번째, 16번째 수원 지역 16번째 확진자까지의 과정이었습니다. 이때가 3월 4일입니다. 3월 4일로부터 지금 딱 20일이 지났습니다. 20일이 지난 사이에 지금 이런 감염 경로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경로가 지금 해외 유입 감염 경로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17번째 확진자가 해외로부터 입국하신 분입니다. 그 가족 관계에서 나타났습니다. 또 해외로부터 오신 분입니다. 용인 27번 분 해외로부터 오신 분입니다. 그분의 가족으로부터 또 그 이후에 26번째는 23번째로부터 24, 5번, 4, 5, 6, 23, 3번 확진자로부터 24번, 25번, 26번 가족관계에서 나타났습니다. 공항으로부터 검역소에서부터 확진자로 넘어온 우리 지역 분들이십니다. 14분이 전부 다 해외 감염과 그 가족으로부터 일어난 일이니까 해외로부터의 유입이 없었다면 우리는 3월 4일 이후에 단 한 건도 우리 지역에서 감염 사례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125만 큰 도시에서 해외로부터의 유입이 없었다면 한 건도 없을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지금 우리 시 전체 발생의 반 가까이가 해외 유입으로부터 발생된 이런 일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집단 감염의 사례였던 수원 생명샘교회의 집단 감염 사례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기자 브리핑을 하게 된 겁니다. 마스크가 성능이 워낙 좋으니까 <laughs> 호흡하기 어려워서 숨이 가빠지네요. 그래서 저는 질병관리본부와 중앙정부의 이와 같은 완전히 상황과 전개 양상이 다른 코로나19 사태에 대한 이제부터 새로운 패턴에 대한 새로운 대응을 주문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최근 해외 입국자 명단의 실시간 우리 지역 통보를 요청합니다. 오늘부터 음성 판정이 나온 유럽 입국자 명단 통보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저는 우리 지역 사례에서 보듯이 그 외에도 미국, 남미, 아시아권에서부터 온 분들이 이 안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해외 입국자 명단을 통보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지자체는 해외 입국자 명단을 받지 못해 최소 2주간 외출 자제와 1대1 모니터링 등 적극적인 대응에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의 대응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그로 인한 대응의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지방정부의 대응력을 믿고 해외 입국자 중에 수원 거주자 명단 제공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이를테면 어제 확진자로 드러난 23번 확진자가 3월 17일 입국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분이 수원에 들어와 있는지 전혀 모르죠. 그러는 가운데 3월 20일 이분이 증상이 발현이 됐어요. 그리고 3월 22일 날 보건소에 가서 검체 채취를 했어요. 23일 날 그리고 확정 판정을 받으니까 확정 판정을 받는 즉시 그동안 가족이 같이 있었던 세 분에 대해서 검사를 했는데 불행히도 세 분이 다 양성으로 나와서 또 다른 지역 감염의 우려를 자아내게 된 거거든요. 만약에 17일 날 그것을 알았다면 적어도 능동감시에 들어갔으면 철저한 동선 관리를 했을 거고, 그리고 증상이 있었던 20일부터는 적어도 검체 채취를 바로 했고, 그리고 가족으로부터 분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는데 그것을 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만 봐도 지금 해외로부터 들어오신 분 전체에 대한 저희로서는 해외 입국자 명단의 실시간 통보를 요청합니다.
두 번째, 해외 입국 시 수원 시민에게는 별도의 격리 차량을 제공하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 특별 입국 절차에서 유럽발 입국자 중 유증상 시에 검역소 격리시설로 이동한 후 진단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으신 분들과 무증상 시에 국가지정 임시생활시설에 이동 격리되어 진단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으신 분들은 수원시가 거주지까지 이동을 책임지겠습니다. 또한 유럽 외의 국가에서 입국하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수원시가 지원하겠습니다. 효과적인 지원을 위해 해외에서 입국 예정인 수원시민이나 가족들께서는 우리시 관할 보건소로 전화로 신고해 주시면 모든 절차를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해외 입국자 중 수원시 거주자는 우리 시에서 전체 전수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경우 무증상이었거나 이후 국내 생활 중에 증상이 나타나 진단검사 결과 양성이 계속 판정되고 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만큼 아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수원시는 앞으로 해외에서 입국한 수원시민을 대상으로 자발적 자가격리를 권고하고 전화 전담 요원을 통해서 1대1 모니터링을 실시하겠습니다. 발열이나 기침 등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우리시 4개 보건소 선별진료소와 안심카 선별진료소에서 검체 채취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어 놓겠습니다. 넷째, 해외 입국자가 가족이나 지인 누구와도 접촉하지 않도록 적극적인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지금 공항 검역소에서 확진자로 나신 경우에 이전에는 이분들이 검체 검사를 하고 집으로 왔었습니다. 그러는 과정 중에 가족이 픽업을 나가서 같이 오느냐고 그때로부터 확진이 나고 나서 그 가족들은 그 이후로부터 확진자의 접촉자가 돼서 지금 우리 시의 호스텔로, 유스 호스텔로 입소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격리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도 또 감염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는 해외 입국자는 가족이나 지인 누구와도 적어도 14일간 접촉하지 않도록 그러한 노력을 적극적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해외 입국자가 확진 판정을 받게 되는 경우에 확진자의 접촉자가 돼서 자가격리를 하게 되는 사회적 비용 또한 크기 때문에 이런 일을 원천적으로 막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시의 23번 확진자가 추가 감염된 24번, 5번, 6번 오늘 발표된 이 확진자의 이분들은 다 가족 접촉자였습니다. 해외에서 귀국해 확진된 최근 우리 시 사례에서 가족이나 지인 등의 공항 마중 없이 귀국자 혼자 귀가했고 확진 판정을 받아 병원에 격리되기까지 해당 가족들은 일체 만나지 않았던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분들은 그분 확진자가 예상될 수도 있는 검체 채취를 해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라도 그분을 위해서 가족들이 집에 안 계시고 별도로 숙박 장소로, 숙박시설로 이동해서 접촉을 피했던 이런 지혜로운 사례도 그동안 우리는 모니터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엄중한 상황임을 이해하시고 현명한 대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는 임시생활시설을 추가해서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자가격리 임시생활시설로 수원 유스호스텔을 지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국 최초로 가장 합리적인 대책의 하나로 꼽히는 일이기도 한데 최대 수용 인원이 30명인데 현재 18명이 입소해서 자가격리 생활을 돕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서 우리 시는 자가격리 임시생활시설을 추가 지정해서 이용하고자 합니다. 서둔동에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법무연수원 시설을 활용해서 관계기관과 적극적인 협의를 통해서 이 시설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해외 입국자가 늘어나고 확진자의 접촉자가 늘어날 때를 대비한 이런 차원에서 공공기관 연수시설을 비롯해서 민간 숙박시설까지 마련하는 방안을 계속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22일부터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넘어서 자발적 자가격리에 준하는 관리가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우리시 임시생활시설에서 이러한 정부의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에 물샐 틈 없이 준비하는 그런 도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모든 상황에 대비해서 그에 맞춘 정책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집단 감염이 높은 종교시설, 실내체육관, 실내체육시설, 유흥시설, PC방, 노래연습장, 학원 등에 대해서 앞으로 보름 동안 운영 중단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불가피하게 운영할 경우 시설별, 업종별 준수사항을 철저히 준수하시고 그렇지 하지 않을 경우 행정명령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또한 정부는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호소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개인위생에 철저를 기해 주시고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는 2015년 메르스 사태를 겪으면서 선제적인 대응을 통해서 지역사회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슬기롭게 대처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시민 여러분과 지역사회가 하나가 돼서 성공적으로 이겨낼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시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우선하는 가치가 없다 하는 믿음으로 코로나19 감염증의 확산을 막고 시민 여러분과 함께 위기를 극복해 나가겠습니다. 감염에 대한 불안 속에 갑갑한 일상을 보내고 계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조금만 더 인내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갑시다. 품격 있는 시민 정신과 저력을 발휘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예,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은.